차 섰다고요? 몇 군데나 남았어요?
초지교동 한 군데만 가면 돼요.
하, 알겠어요. 우선 주소 찍어줘요. 내가 글로 갈게요, 지금.
서둘러서 사고를 수습해야 하는 상황.
급하니까 직원 차라도 타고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일이 가끔 있나요?
드물죠?
물건을 애타게 기다릴 고객과의 약속을 생각하면 앞이 캄캄한데요. 일 분 일 초가 중요한 순간.
여기 앞에 여기 있네요. 아니, 기름을 잘 넣었어야죠.
우선 배송이 급한 물건을 차에 옮겨보는데요. 현재로선 이게 최선의 선택이라고 합니다. 늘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는 유통업, 만만치 않은 일인데요.
빨리 가야 돼.
아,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냉동식품이다 보니까 녹기도 하고 차에 냉이 꺼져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빨리 갖다 줘야지.
다행히 큰 문제 없이 도착, 다연 씨의 순발력으로 고비를 겨우 넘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케이블.
뭐라세요?
빨리 좀 오라고.
미션 클리어 하긴 했네요.
네, 더 욕먹을 수도 있어요. 빨리 타세요. 빨리 빨리 타세요.
직원의 실수로 인해 다연 씨가 욕을 먹었습니다.
저희 기사가 저보다 나이가 더 있거든요. 근데 기사님이 가면은 아무 말도 안 하시는데 제가 가면은 꼭 이거 물건 똑바로 안 놓냐. 뭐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트집 같은 거를 잡으면서 너 이 일 안 때려치냐, 어? 너 뭐 허리 괜찮냐, 나중에 결혼은 어떻게 할래, 뭐 이런 말씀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그쵸.
상처 많이 받.
좀 많이 기분 나쁘다 싶으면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거기 사장님이 이랬어 저랬어. <laughs> 그러면 이러면 엄마는 내비둬, 원래 다 그렇지 뭐 자기나 잘하라 그래. <laughs> 그러고 이제 같이 얘기 대화도 하고 하니까 그럴 땐 좀 기분 많이 풀리죠. 뭐가 왔어?
하하, 이 느낌 저도 정말 잘 알죠.
칠만 원.
뭔데요?
과태료예요.
에?
속도 제한. 이것도 속도. 음, 제한 속도가 육십인데 왜 구십오로 달리셨을까요? 이십일만 원. 짜장면 가게에도 두 개 더 있어요. 오늘 날이 아닌가? <laughs> 에휴, 에휴.
직원들은 이 마음을 알아줄까요?
여기다 두면 알아서 보겠죠? 알아서 보길 바라면서. 어떡합니까?
오늘따라 이 글귀가 되게 기분 나쁘네요. 떼고 싶다. 너무 화나는데. 이 웃는 거, 이 제일 기분 나빠요, 이렇게. 안 되겠어요. 기분 전환이 좀 필요해요. 자, 출동합시다. 봉삼이 목욕시키러 갑니다. 저희 트럭 또 고생했으니까 깨끗하게 씻겨줘야죠.
일하며 쌓인 스트레스를 풀러 봉삼이랑 데이트에 나섰는데요. 세차를 하면 스트레스가 확 풀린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재산 일 호다 보니까 더 손으로 직접 닦아주고 싶은 것도 있고,
이제 본격적인 그녀만의 세차가 시작됩니다.
앞유리 윤막 제거도 해야 되고, 그리고 차에 있는 물때들을 먼저 없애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매일 달리느라 온갖 때가 묻은 바퀴 먼저 세척해보는데요.
엄청나죠? 보이시죠?
시야를 밝혀주는 앞유리 유막 제거 작업. 와, 솜씨가 능숙한데요. 내친 김에 거품 목욕까지. 와, 오늘 봉삼이 개 탔네요, 개 탔어. 마친 후 물건을 싣는 탑차 내부를 꼼꼼하게 세척해보는데요. 가장 신경 쓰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완벽하네요.
깨끗하게 해야죠. 왜냐하면 음식이 실리는 거니까.
한번 시작하면 끝을 봐야 한다는 그녀. 운전석 내부까지 청소해줍니다. 어때요? 스트레스 좀 풀리셨어요?
지극정성이죠. 이렇게 관리를 해야 차도 약간 알아주는 것 같아요.
무려 세 시간에 걸쳐서 드디어 목욕을 마친 봉삼이. 이 시간 더 빛나 보이는데요.
자, 끝!
다음 날 오전. 여긴 다현 씨가 운영하는 중식당 아닌가요?
삼촌!
와, 여기도 직접 배송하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철저한 위생을 위해 손을 깨끗이 씻고 난 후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냉장고 점검. 아직 초보 사장이지만 매일 최고의 맛을 내기 위해 식재료 관리를 철저히 한다고 하는데요.
식재료들 재고가 잘 남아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특히나 저희가 또 양파를 많이 쓰다 보니까 중간중간 한가할 때는 계속 까고 자르고 썰고 볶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파가 얼만큼 남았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채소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상 두면은 금방 물러지고 상하기 때문에 오늘 나갈 수 있는 물량만큼만 딱 하고 이제 주문은 내일 해서 바로바로 당일로 받고 있어요.
이번엔 해산물을 살펴보는 다연 씨. 해산물 요리는 신선함이 생명. 음식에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기에 식재료 상태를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짬뽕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
해물짬뽕. 공동 같은 경우에는 내장이 있다 보면은 비린내가 많이 나거든요. 그 내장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이쪽이 보면 입이거든요. 이물질이나 이런 게 잘 끼기 때문에 꼈는지 확인 한 번 더 해야 되고, 빨판에도 더러운 게 있을 수 있어서 오면은 해동시키고 물로 여러 번 헹궈가지고 이렇게 항상 관리하고 있어요. 엄청 크죠? 껍데기에서 뗄 때 이제 살이 많이 으스러져서 오는데 이렇게 큰 거면은 잘 온 거예요. 이 고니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다 작게 작게 잘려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엄청 커요. 되게 잘 온 거예요. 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크게 크게. 유통업도 하다 보니까 아는 거래처들이 많아서 이제 그런 데서 직접 가지고 와서 잘 쓰고 있어요. 좋은 걸로만 저희가 또 보고.
어, 진짜 프로네요, 프로.
사 년 유통 짬밥이 어디 가겠습니까? <laughs>
깐깐한 식자재 선별을 마친 후 가장 바쁜 점심 장사 준비가 시작되는데요. 점심때 밀려드는 손님들에게 빠르게 음식을 내놓기 위해 주방은 전쟁터와도 같은데요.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바로 돌판 짜장. 싱싱한 해산물에 한 번 놀라고 푸짐한 양에 두 번 놀란다는 돌판 짜장. 정말 저도 먹고 싶은데요.
이게 바로 저희 시그니처 메뉴 돌판짜장이에요. 저희 가게 효자예요. 효자. <laughs>
매출 일 등 공신 돌판 짜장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지글지글 끓는 이곳만의 짜장 갬성. 다 먹을 때까지 식지 않는다고 합니다. 손님들의 뜨거운 호응이 있기까진 어려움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많이 헤맸죠. 매출도 많이 안 나오고 정말 홀에 있는 이모들이랑 같이 의자에 앉아가지고 뭐 하, 툭하면 커피 마시고 그러고 있었던, 있었는데 이제
한때 파리만 날렸던 식당을 변화시킨 효자는 바로 돌판. 원래 고깃집을 운영하는 이곳에서 버려진 돌판을 활용한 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돌판이 알다시피 되게 비싸요. 비싼데 그냥 버리기는 또 아깝고 그렇다고 쓰자니 어디다 써야 될지도 모르고 해서 이제 엄마랑 저랑 같이 의견을 합쳐가지고 그래서 이제 돌판에 짜장면이 이렇게 올려져서 나가는 걸로 지금 특허도 출원해놓은 상태고 승인만 나면 됩니다.
한가해진 틈을 타 휴식을 취해보는데요. 오늘 하루도 참 긴 것 같습니다.
다현 씨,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던 여건이었었나요?
네.
어떻게?
그쵸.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여건이었죠. 왜냐면 저희가 처음에는 정말 작은 집이라 해야 되나? 다 무너져가는 그런 곳에, 그런 동네에서 살았었거든요. 고등학생 때부터 성인 되고 나서까지 아직까지도 부모님한테 아직까지 손 한 번 벌린 적 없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다 열심히 일하면서 모든 여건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앞만 바라보고 계속 달려왔던 것 같아요.
한때 어려웠던 가정형편 탓에 누구보다 빨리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컸던 그녀. 하지만 아직 놀고 싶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다현 씨. 아직 어리광 많은 이십 대인데요.
엄마, 나 오늘 약속 있는데.
오늘?
응.
어디 가는데?
비밀이야. 너 왜?
바쁠 때 그러더라. 구체적으로 무슨 약속이라고 얘기 안 했지? 응. 저러고 나가요. 맨날.
일도 중요하지만 워라밸도 사수하고 싶다는 다현 씨.
지금 모임 가는데 이게 몇 주 전부터 잡혀있던 약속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도 또 좀 기대했던 동호회라서 그래서 오늘 꼭 가야 돼요.
공삼이만큼 아끼는 차가 있다고 합니다.
다현 씨, 다현 씨 차예요?
네? 네.
시동만 걸어도 신이 나네요. 차를 좋아하는 그녀가 향하는 곳은 어딜까요?
혹시 그 동호회라는 게 자동차 동호회?
네, 맞아요.